불과 올해 코스피가 4월 달이었죠. 2200포인트대까지 갔다가 지금 무려 4107포인트입니다. 4000포인트를 뚫어내면서 엄청난 그런 강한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지난주 영상이었죠. 지난주 영상에서도 아직 4000포인트를 못 갔는데 지금 지수를 보니까 한 3800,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3941이네요. 언젠가는 4000포인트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주식을 모아가야 된다. 은행 예금처럼 적금처럼 계속 내가 투자하고 싶은 회사에 돈을 맡기거나 은행 예금처럼 또는 계속 주식을 사서 모아가는 두 전략을 같이 이렇게 혼합해서 해야 된다. 결국 주식은 계속 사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월급 받아서 사고 또 우리가 뭐 상여금 보너스라든지 각종 현금 흐름이 있었을 때는 그렇게 모으라고 그랬는데요. 달성이 되었습니다. 저는 별로 그렇게 놀랍지가 않아요. 기쁘지도 않고 그렇게 막 기쁘지가 않아요. 옛날만큼요. 그런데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도 앞으로 경험이 저처럼 이렇게 좀 쌓여가면은 제가 이때 했었던 얘기들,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왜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을까? 듣기 싫은 얘기들을 이렇게 했었을까? 라는 것들을 언젠가는 느끼시게 될 겁니다. 지금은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실 거고, 그렇지만 언젠가는 깨닫는 날이 오게 될 겁니다. 그 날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빠르게 깨달았고 이해를 했다는 것은 자산 증식이 되었거나 곧 크게 될 그런 어떤 임계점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것 또한 지금 경험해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경험을 해보지 못하신 분들도 아마 많을 건데요. 꾸준하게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돈을 꾸준하게 돈을 계속 벌 수 있습니다.